i 디파니아가 나왔으니까 <목소리> <오>! <목소리> 맛있어. 아니, 나는 일단 바게트라고 생각해서 집었는데, 와... 어떻게 빵이 이렇게 흐물흐물하지? 맛있어? 그러면 나는 이거 머스타드 없이 일단 한번 먹어볼게, 나도. 음! 와. 맛있다. 빵이 치아바타 같지 않아? 응. 음. 근데 이거 돼지고기를 어떻게 익혔지? 왜냐면. 지방이 많은 돼지고기가 아닌데, 분명히. 식감은 좀 목살 같은 느낌이고, 간장, 제육 맛 나. 고기가 기본적으로 푹 삶은 다음에 이제 되게 부드러운 빵에다가 이제 계란 후라이까지 얹으니까 하나만 먹어도 진짜 엄청 든든할 것 같아요. 음. 잘 본다. 오늘 노력 좀 하네. 누나한테 잘 보이려면.